선생님 하나 드십시오. 음.
제가 수시로 드릴게요.
어, 진짜 크다. 어, 진짜 크다. 딸기.
짜라라라라라라.
와, 여기도 아, 딸기 맛있다. 맛있어요.
딸기 싫어하거든. 딸기 싫어하거든. 그러니까 주는 거야. 와, 참, 야, 뭐 돌려서 먹네 딸기를. 와, 참, 야, 뭐 돌려서 먹네 딸기를. 제가 올 때는 오, 너 이렇게 추운데.
형,
근데 딱 집에 들어오고 나서는
형 말을 못한 거 하나 했어.
뭐, 뭐, 뭐.
저기 시완이 커피 종이에다가 물을 딱 붓는데 갑자기 커피가 밑으로 떨어진 거야.
터졌어. 어. 종이가 찢어져가지고 다시 하고 있어요 지금.
가는 데마다
아, 터졌다. 아, 터졌다. 터졌다. 어떡해. 터지는 이유가 뭘까?
형.
오, 너 이렇게 추운데. 근데 딱 집에 들어오고 나서는
그래서 아 이거 말해야 되나 말해야 되나.
아, 아, 못 보게 일부러
정말 아 이거 어떡하지? <laughs> 그래서
일부러 되게 자연스럽게 그냥 이 말, 말하면서 막 버렸는데 <laughs>
어 그러더니 내가 가만히 있었어. 그랬더니 이렇게 싸더니 저기다 버리더라고. 그래서 <laughs> 가만히 있었어.
너도 얘기 안 하고, 어?
일부러 그냥 넘어갔죠.
어.
<laughs>
친구도 그랬나 보다. 그래서 오래 걸렸나 보다. <laughs> 괜히 오래 걸릴 리가 없잖아. <laughs> 그잖아. 여태까지 말 안 하고 어 이거 왜 빠졌지? 버리고.
저 못, 못 본 척 좀 해주세요, 형. <laughs>
아, 또 우리 시완 사진에 이 또 포항 어, 바다 언덕에서 또 다 차 한 잔 먹어보나요?
아, 향 너무 좋다. 선배님, 향은, 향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야, 그래, 딱 배두나 씨가 준 어? 컵. 컵에다가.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앉아, 앉아. 고생했다. 막동. 아유, 우리 막동이 준 커피가 또. 아유, 너무 좋다. 커피 맛있다, 시원아. 나는 이렇게 약간 진한 게 좋아.
또 시완이 또 화보 찍으러 간겨?
어, 어, 확실히 옅어졌네.
Promise myself to treat myself and visit a nearby town. Climbing to the top, throw myself up in an effort to make clear to
남자 사용하는
네, 한, 한 십 분 뒤에 그 해 뜬다 그러니까.
음, 음.
해가 아직 안 떴는데 왜 갈가?
올라오기 전에 미리 환하게 이게 했나 봐요.
했나 봐.
네.
시완아, 들어와.
근데 안 보여요.
음.
아예.
그지?
Plug the battery in the power socket in the battery tank. Power switch, one click flying. 이게 이게 one click flying이라는데요? 여기 누르면, 예.
한 번 올라오는 거.
Left and right rotating controller.
오! 오! 아, 뭐야, 뭐 이렇게 조이스틱이 많아?
어.
어, 누가 시완일 거야?
아, 시원히 건가 보다.
어, 오, 이상 잘하네.
아니야, 아니야.
오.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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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움직, 어, 참나. 야, 드론 쇼를 봤네.
아, 난 저 개인 드론 타고 싶어. 나도, 나도.
아니야.
어, 이거 잘 날리네.
한 번만 더 해볼까?
뭐를?
이거 이거 드론이야. 아, 불 켜졌어요. 불 켜졌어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뭔가 소리 나죠?
아니, 뭔가 좀 삐 하면은 뭔가 좀 이게 그 뭔가 좀 프로펠러가 싱 도는 맛이 있어야지 안 돌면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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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 야, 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저.
어, 올려봐. 야!
오!
야!
오!
오케이, 오케이.
야!
오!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오, 옆으로 가는 거 보여요? 오, 옆으로 가는 거 보여요?
어, 어, 어. 그게 뭐야? 아, 옆으로가 그거야?
아, 일단, 일단 내려와, 일단 내려와, 일단 내려와.
야, 요쪽으로 오게 해봐, 요쪽으로.
잠깐만, 그, 그거 몰라요. 그거 몰라요. 어떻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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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아, 요쪽으로, 요쪽으로.
어떻게 몰라요.
아, 요쪽으로. 야, 자꾸 저쪽으로 가면 어떡해.
몰라, 몰라요. 뭐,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아니, 이걸, 이거, 아니, 이거를 여기로 하면 여기로 오는 거 아니야?
앞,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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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잖아요, 오잖아요. 뒤로 가, 뒤로 가.
자, 잠깐 멈추게 가만 서 있어봐.
앞으로 가. 도는 거 봤어요? 도는 거 봤어요? 가고, 도, 도는 거 이렇게.
어떻게 한 거냐, 도는 거?
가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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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착륙시켜봐봐, 다시.
오케이.
아래로 내려가면 착륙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이제 어떻게 꺼, 어떻게 껐냐? 끈 건 어떻게 끈 거냐?
그, 그 내렸어요.
아, 내리니까 꺼졌어, 저게 프로펠러가?
예. 네, 제가 그러면 이제 핸드폰으로
어.
연결시켜갖고.
카메라를 찍을 수 있는 거야?
예, 예, 예.
야.
하면은
봐봐요. 연결, 연결도 됐어요?
그래?
연결도 됐어요?
야, 이게 뭐냐?
예?
이게, 이게 그거냐?
예.
이게, 이게 뭐냐? 이, 여기가. 이게, 이게, 이게 뭐냐?
형 처음에 그러니까 얘랑 교감을 해야 돼요.
어, 어. 어, 이렇게 해갖고.
어떤 거냐면 얘를 이게 양쪽을 밑으로 이렇게 내려나 이렇게 내- 이렇게 내렸던 것 같아요. 좌우 이게 그리고 앞으로 가는 거 뒤로 가는 거
어. 잠깐만, 이게? 어떻게?
해봐 해봐야지 더 어떻게.
자, 이렇게. 오, 됐어.
됐죠 됐죠 됐죠?
그러면 올라간다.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제 올라간다? 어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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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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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야, 올라갔어. 야, 근데 어떻게 하냐, 이거?
아 앞으로. 어 잠깐만 벽 벽 벽.
어, 야.
어 잠깐만 벽 벽 벽.
어, 야. 올라가야 되는데? 앞으로. 아니, 근데, 아, 이쪽 반대. 그리고 돌고,
카메라 카메라를 봐야 되는데.
이를, 어, 어, 올라가. 야, 야!
오 어디 형, 어, 형, 형, 형 잠깐만.
야!
오 어디 형, 어, 형, 형, 형 잠깐만.
야!
어디가 어디가? 어 잠깐 잠깐 어디가 어디가? 잠깐 여기서 나무 나무 나무. 어디가 어디가?
자, 이거 해봐, 해봐. 야, 야!
어 잠깐 잠깐 어디가 어디가? 잠깐 여기서 나무 나무 나무.
어, 반대, 반대.
형 잠깐만.
야! 야, 저! 야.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laughs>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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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저 어디 갔어?
어 계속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아니 너무 멀리 갔잖아요.
에이, 저 뭐야 저거.
형, 없잖아요.
에이.
형 너무 멀리 갔잖아요.
지금 안 되는 거지.
없어요. 모르, 모르겠어요.
어디쯤 갔을까? 저를 찾으러 갈 수 있을까?
찾으러 한번 가볼래요?
혹시? 혹시? 어디 있을까?
<laughs> 한번 리모컨 들고 형 슬 한번 가볼래요?
그럼 한번 가보자. 아유.
아 정말 이게 계속 이거를 좀 형, 형이 이거를 소리 한번 해줘보세요.
알았어, 알았어. 이걸 갖다 계속 위로, 어.
제가, 제가 저는 카메라로 한번.
어?
어?
삐 소리 났어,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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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 차 소리.
아니구나.
어?
너 안, 안 만졌어.
어? 아, 동물 소리.
어디 걸린 것 같은데. 아? 아, 요 언저리인데. 그지? 그렇게 멀리,
근데 이렇게 멀, 이렇게 가까이.
아니야, 그렇게 멀리 못 갔어. 표시가 없다. 그 화면이, 화면이, 걔 마지막 화면이 공중이냐, 뭐 약간 좀 땅바닥이냐는 나오는 거 아니야?
네. 에이, 기록을 못했죠. 이게 인- 인제 막 연결을 시켜가지고 이거를 실행, 어- 어플을 실행하는 중에 불상사가 생겨버렸기 때문에.
아, 연결되기 전에 사라진 거야?
그렇죠.
야, 없는 거 같다.
아, 복귀다.
에휴,
시완아, 너 설거지 끝내면 너한테 정말 좋은 선물 딱 준비해놨으니까.
네. 네. 저한테요?
음, 희원이 형이 너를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있어.
네.
어.
형, 저한테 선물을요?
앞전 여행에 대한 어떤 아쉬움, 미련?
미련? 이별, 이별? 이별 선물?
음,
벌써 이별하고 싶어?
<laughs> 그러니까 이 미련이 이별 선물이요?
이리 와, 자, 이리 와.
이게 뭐야?
자,
딱 여기 앉아 이제 여기 앉- 앉으면 돼. 아니야, 이거 그 옆에.
거기 모서리야. 어, 그건 찔리는 데고. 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눈 떠.
자, 됐어.
네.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저도요?
어, 짜잔.
짜잔.
저도요?
어.
오, 뭐야?
들어.
우리 저거 그때 제가 잃어버리고 나서 계속 뭘, 뭘 생각했는지 알아요? 그 친구한테 이름도 안 지어줬다는 거예요. 이름을 지어주기도 전에 가서 그래서 제가
야, 이게 남들이 뭐 죽을 죄 진짜. 손 풀어, 손 풀어. 괜찮아, 손 풀어.
야, 지금은 이름부터 줘라 그러면.
저 그래.
어.
그러면은 어
귀돌이? 야, 귀돌이로 해, 귀돌이.
귀돌이.
일단
귀돌이. 집에 잘 돌아온다, 귀돌이.
귀도 귀돌이.
야. 어머머머머머머머머.
근데 선물이라고 생각하지는 마, 아직은.
그러면 이걸로 일해야 돼?
금, 금방 없어질 수 있거든.
그렇다면 나도 이제 귀돌이도 출동.
잘난다.
어, 나무로 가면 안 되지. 야, 야, 시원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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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시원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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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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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아유. 아유.
야, 저 나무에 있는 거 어떡하냐, 시완아?
저거는 올라가지도 못해. 배고프다. 야, 유정아, 배 안 고파?
어,
너 승부욕 발동됐지, 지금? 참나.
희원 선배님이 잡으셔가지고 잡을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어요.
어.
아니, 뭐 내가 잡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이거지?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요. 누군가가 잡았다는 거 하나인 거죠.
아이고, 이거, 아이고, 이거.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아유, 이거 그냥 뭐 이렇게 잘 잡혀.
우와!
아유,
우와, 또 잡았어.
와.
진짜 대박.
야야, 떠줘, 떠줘. 내가
네.
아유,
떠줘, 떠줘, 떠줘.
아유, 이게 또 이렇게, 아유.
와, 형 대박이다. 야.
아유, 얘는 왜 이렇게 또. 이제.
우와. 우와.
형, 뭐 잡았어요.
우와. 대박이다.
잘했어. 내가 치사하고 유치하지만 희원이 옆으로 와야겠다.
아이, 나는 동일이 형 자리에 가서 잡아야 되겠다. <clears throat> 아유, 저 자리 잡, 잘 잡힌다고 절로 왔으니까. <laughs> 아이, 뭐야. 미끼도 없는데 물어. 아, 나. 아, 나 진짜 왜 이래. 아,
에이.
아, 나 진짜 왜 이래. 아, 이제 미끼도 없는데 형 물고 갔어요. 아, 진짜 이거. 안 잡으려고 그래도 진짜.
아유, 또 희원이한테 올 때 싫은 소리 많이 듣겠네. 아유, 정말.
아유, 우리 형님이 잡아야 될 텐데.
우와.
어, 어, 물었다, 물었다.
물었어.
우와.
어, 물었다, 물었다.
물었어. 땡겨.
오빠 거 물었다, 오빠 거 물었다. 땡겨, 땡겨, 땡겨. 완전 계속 풀고 나가네.
엄청 물고 나가는데요?
그니까 어디까지 가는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시완이 거 큰 거 같다. 커, 커, 커. 끝까지 잘 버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우와, 버티는 거 장난 아니다. 우와. 됐다.
끝까지 잘 버텨.
됐다.
잠깐만, 잠깐만. 됐어.
잡았다.
어우, 힘 엄청 세.
어, thank you. 오, 얘 엄청 크네. 우와, 잡았다. 야, 이거.
대단들 하시네. 내 이래서 낚시 안 올라 그랬거든. 에휴, 인생이라는 게 인생 새옹지마.
아, 선생님. 길 좀, 길 좀 여쭐게요. 여기 우체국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저도 초행이에요.
예, 예. 많이 잡으셨어요?
이제 담궜어요.
예. 아유, 우체국은 어디로 가나?
아, 고기 저기 택배로 부치시게요?
예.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요. 우체국 택배로. 예.
에휴, 이 꼴 저꼴 싫어서 오기 싫었는데.
우체국 택배로 고기 부치러 가야 되겠네.
우리 뭐 한 시간만 하고 간다더니 낚시는 이게 안 돼, 진짜.
어.
낚시는 <laughs> 어.
한 번 앉으면은 <laughs> 떠날 수 없어.
그러니까.
에휴, 또 한 이 주 가겠네. 아유, 정말. 안 입고 치사하고 정말 내가. 에휴, 뭐하러 여기로 와가지고. 저기 아저씨, 저기 화장실 가실래요?
예. 화장실이요?
예.
아이고 좀 더 지켜보고 계세요. 저 혼자 갔다 오려고 그러니까.
가만 가만히 놔두고 있어. 그냥 그냥 놔두고 있어.
가만히?
어, 그냥 놔두고 있어. 계속 관심 보인다. 어, 오케이 오케이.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오케이, 물었다. 걸렸다 걸렸다. 잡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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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지.
잡았어.
오케이, 유정이 잡았어요. 유정이 잡았어요. 성동일 선배님 잡았어요.
나?
아니요, 유정이요.
어, 잡아.
유정아, 그지? 가만히 있으니까 그거지.
그러네. 나는 계속, 나는 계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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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머리 조심해요.
아, 이게 너무 짧다.
막 빠지는 거 아니죠?
오케이. 유정이 잡았습니다.
와, 우리 딸 잡았어?
네.
아유, 살려서 놔주고 싶다.
아, 이제 성동일, 성동일 선배.
선배, 아유, 살려서 놔주고 싶다. <laughs>
살려도 놔주고 싶다.
너무, 너무 쓸쓸해 보이시는데.
야, 이제 잡을 만큼 잡았으니까 우리 가자.
야, 야, 야!
오!
뭐야?
어어.
야, 이제 잡을 만큼 잡았으니까 우리 가자.
야, 야, 야!
오!
뭐야?
어어.
뭐야? 이러면 안 되잖아.
오, 예. 야, 이러면 이제 다 잡은 건데?
야, 난 당황하지 않아. 다리 꼬고. 이거 봐, 나 절대 당황 안 하잖아. 다리 꼬고. 어, 소파에 앉아서 안 낚은 것 같지? 이, 이, 이게 진정한 강태공의 여유야. 이거 봐. 절대 당황하지 않잖아. 야, 야, 야! 야, 야, 야! 이게 몸에 배어 있는 거야, 내가. 평상시에.
아, 선배님 이거 멋있는데요? 이 순간 사, 이 찰나를 사진으로 찍어야 돼, 이건.
아이고. 이리 와. 야, 진정한 낚시꾼은 뜰채 쓰지 않아. 정확하게 올려서
야,
야,
나 이렇게 잡았습니다 하고 정확하게 이렇게. 어,
야, 선배님 물고기 잡으셨나봐요.
야,
야, 이게 더 이상 헛도는 것 같아요.
절대 나 당황 안 하잖아.
그냥 이거 잡고, 선배님 이거 잡고 올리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나, 야, 야!
선배님 이거 잡고 올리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나, 야, 야!
왜?
죄송합니다, 선배님.
아이고, 삼십 년 만에 처음 잡았는데 또 아쉽게 됐다. 시원아 괜찮아. 아이고 형 진짜. 아이 가. 야 텄어 텄어. 아유.
아, 눈물 나.
가자.
너무 웃기다.
아, 오늘 진짜 하루 왼종일 불편하게 됐다. <laughs> 아우 정말.
와, 진짜 대박이다. 너무 웃겨.
나 먼저 차에 가 있을게.
아유, 오늘 정말 하루 왼종일 불편하게 됐다 정말. 아우.